안녕하세요. 프로를 가르치는 프로 출신 심리학 박사 유충경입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 여러분들 제가 일전에 퍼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큰 퍼터를 치고 나서 홀컵을 지나고 나서 어떤 발생되는 사건과 감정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다음 퍼터들이 자꾸 짧게 들어가는, 그래서 홀컵 앞에 10cm든 20cm든 30cm 앞에 서는 거에 대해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 이 시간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공을 홀컵에 집어넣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범하고 있는 실수의 유형과 그것을 조금 해결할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퍼터를 한 두 타 정도, 1.97타, 93타 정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까지 보시면서 좋은 팁 얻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그 퍼터를 하실 때 상당히 뭐라 그럴까, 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집중력도 좀 덜 쓰고, 놓고 싶은 마음도 조금 덜한, 물론 여러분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 과정으로 봤을 때는 좀 그런 형태의 골퍼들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선수들 중에서 상당히 많이 그렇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이야기 드릴 건 여러분들이 공을 응시하고 홀컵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가에 따라서 이런 경기력의 차이를 많이 발생될 수 있는데, 여러분들 쉽게 말해서 퍼터 하실 때 이 공을요, 어디를 어떻게 보고 계세요? 자, 어떤 분들은 여기 하얀 가운데에 볼 때도 있고요. 또는 어떤 분들은 이 퍼터와 홀 사이, 볼 사이에 이 지면을 보는 분들도 계시고, 심지어는 어떤 분들은 이 퍼터의 위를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상당히 몰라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일례로 이 아마추어 골퍼들이 공을 바라볼 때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심지어는 시선이 자꾸 움직이면서 퍼터 스트로크를 이루어지는 그런 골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다시 좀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은 이 볼을 어디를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여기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그 방법 역시도 잘 모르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 퍼터 스트로크를 하실 때 볼 어디 보는지 알고 계시나요? 지금 기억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 질문을 할 때 여러분들 회상하겠죠? 나는 어딜 보고 있지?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 녹색 잔디에 하얀 볼, 그렇죠? 그 집중편에서 말씀드렸듯이 녹색 잔디에 하얀 볼이 있어서 색의 대비가 잘 이루어져서 내가 하얀 물체만 보고 있는 건 아닌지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선수를 준비하는, 프로를 준비하는 선수들도 그런 실수를 많이 범하는데, 공은요, 정확하게 초점을 맞추셔야 돼요. 초점을 맞추셔야지 여러 가지 좋은 이점을 받을 수 있어요. 가령 제가 이 공을 이렇게 본다고 했을 때 저는 이 공을 봄으로써 제 머리가 어디 있는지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 유추라는 게 뭐냐면 이 공을 봄으로써 제 머리가 3차원 공간 속에 어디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기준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공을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잘 보는 거에 넘어서서 초점을 맞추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빅 게임이든 숏 게임이든 다 동일합니다. 그런데 숏 게임에선 조금 더 다른 부분이 있어요. 뭐가 있느냐? 퍼터 홀컵이 있겠죠. 퍼터를 할 때 우리의 목표는 홀컵입니다. 그래서 뭐 그린이 커서 정말 한 20발짝 이상 되는 퍼터도 할 때 있지만 가령 두세 발짝 또는 세네 발짝 퍼터를 하실 때, 그럴 때 여러분들이 이 공을 잘 보신다고 하더라도 홀컵에 대한 응시, 그렇죠? 이 타겟을 바라볼 때 응시점도 초점을 맞추시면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일반 아마추어 분들이 많은 논문에서도 흔들리는 눈, 쉽게 말해서 이 사물을 초점을 보지 않고 사물이 흔들리고 또는 타겟팅을 할 때 홀컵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한 지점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홀컵을 전체적으로 보는, 그래서 시선이 많이 흔들리고 분산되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eye tracker라고 하는 이 눈의 눈동자의 이 흐름을 쫓는 기기 갖고 논문을 실험을 해봤더니 많은 엘리트 선수와 아마추어 골퍼와의 차이가 이런 시각과 초점이 어떻게 유지되는지, 머물러 있는 시간에 대한 이런 이슈들이 발생됐는데, 가령 골프를 잘하는 엘리트 선수들은 이 평온한 눈이라고 하는 이 전략을 사용하는데, 이 전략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공치기 전에 일단 환경 분석을 다 하고 나서 내가 머릿속으로 이미지가 그려지고 어떤 속도에 어떤 라이 각으로 들어가겠다라고 이미지가 그려지면 연습 스트로크를 할 때 공을 공 뒤에 섰을 때 2초가량 볼과 볼에게 응시를 하든 아니면 볼과 클럽 페이스, 퍼터 페이스 사이에 지면을 초점을 유지하든 2초 정도 유지하시고 스트로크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공이 스타트를 하겠죠. 그때 0.5초, 그러니까 0.5초 정도, 1초가 안 되는, 그러니까 2분의 1초겠죠. 0.5초 되는 시간 동안 내가 바라보고 있던, 초점을 맞추고 있던 그 잔디, 그곳을 유지하는 게 평온한 눈의 순간이라고 하는 전략이에요. 그래서 이 전략은 어떤 게 베이스에 깔려 있어야 되냐면 자기를 믿는 믿음, 그리고 확신, 자신감이 있어야 되죠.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해 보셔야 될 건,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아마추어 분들도 그렇게 하고 싶으시죠. 하지만 많이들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샷을 할 때도 나는 공에게 집중을 하고 싶지만 집중이 되지 않는 이유들과 비슷하죠. 왜? 이 공을 스트로크하기 전 맥락을 보셔야 돼요. 우리가 말하는 그 루틴이라고 하는 환경 분석. 여러분들은 360도 어라운드 돌면서 잔디에서 오는 촉감에서 오는 발을 통해서 오는 감각에 집중을 하시고 잔디의 길이, 경사도, 잔디의 습도, 그린의 딱딱함 정도를 전체적으로 파악하시고 눈으로의 원근감, 산과 배수로, 경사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마지막에 내리막으로 와서 내리막에서 오르막을 바라보는 view를 보시고 종합적으로 판단을 하고, 판단이 났을 때 lie와 속도감이 발생이 되겠죠. 그럼 그 lie와 속도감에 맞춰 연습 스트로크를 하고 들어갔을 때 방향에 맞춰서 스트로크 해야 되는데, 이 과정, 샷을, 스트로크를 하기 전 과정이 여러분들이 원만하거나 확신을 받지 못한다면 이렇게 평온한 눈 순간을 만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이 마음에는 이 퍼포먼스를 하기 위해서는 자신, 확신, 믿음이 베이스에 깔려야지 여러분은 심적으로 안정된 상태에서 안정된 시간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 이야기하는 건 엘리트 선수들은 평온한 눈을 그린다라고 하지만, 만든다라고 하지만 일반 아마추어들은 만들지 못한다. 그 속의 내면에 들여다보시면 내가 환경 분석을 잘 했는가, 거리감을 잘 파악했는가, 그리고 방향을 잘 섰는가, 이 세 가지 조건에 대해서 여러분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세 가지를 느끼지 못하고 만들어내지 못했다면 눈동자는 계속 생각하면서 흔들릴 겁니다. 초점도 맞지 못하고 홀컵에 대한 어떤 자신감과 믿음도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의 초점, 저의 초점이 흔들린다면 그건 반대로 스코어가 흔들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연구에서는 한 두 타 정도 더 까먹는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신의 진짜 실력보다 두 타 정도 더 나온다라고 하지만 여기에 조금 더 집중하기 싫은 마음, 좀 편안하게 치고 싶은 마음, 그리고 concede가 좀 후한 라운딩 동반자라면 조금 더 점수를 더 잃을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해 보시고, 내가 그럼 이 전과정을 잘 만들어서 내가 몰입해서 안정감 있게 2초, 스트로크 위에 0.5초 동안 유지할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한번 해보시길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도 즐거운 골프, 행복한 골프 하시고요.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